이게 유명한 빵이야. 아, 진짜 빵은 이 색깔이 아니죠. 어, 아니, 크로와상. 저 이거예요. 치즈. 아까부터 냄새가 너무 좋았어. 이게 엄청 유명한 빵이래. 토요빵. 이거 하나만 사보자, 뭐. 유명한 거는 사야 되지 않을까요? 이게 어느 루트로 도는 건지 모르겠어. 이, 이, 이쪽으로 가려면.
그쪽으로 가.
아, 유명한 게 여기도 있어. 이거 부추빵 하나랑 팥으로 할까, 고구마로 할까? 아니면 하나씩 할까? 팥?
아니, 고구마. 너, 너 좋아하는 거.
에, 난 둘 다 좋은데? 어떡하지? 나는, 나는 기본으로 하나 하자.
팥으로 해.
고구마가 아마 이 토요빵도 고구마일 거야. 응, 소금빵이 천오백 원이거든요.
몇 개 사? 두 개?
두 개는 사야 되지 않을까? 하나만 살까? 너무 하나만 사자. 빵 많으니까요. 아, 일, 없어.
명란 바게트가 어떤 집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어, 순서대로 성심 순크림빵, 튀김소보로, 부추빵, 이게 피자를 치즈에 소금빵, 토요빵입니다. 그리고 두유. 잘 먹겠습니다. 와, 뭐부터 먹어야 되지? 일단은 심플한 거 먼저 소금빵. 음.
와, 이게 천오백 원이야. 미쳤다. 진짜 딱 버터리하고 짠맛이 딱 적당한 맛? 진짜 기본 베이직한 소금빵인데 와, 가격 대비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이거는 피자, 피자를 치즈해? 맞나? 음, 와, 진짜 맛있는 에그타르트 먹는 맛인데 밑에 타르트 시트가 아니라 일단 엄청 말랑말랑 폭신폭신한 빵이고 이 에멘탈 치즈 같은 맛이 엄청 세게 나요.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와, 이거는 엄마 아빠도 좋아하시겠다. 음. 남은 빵들이 여기 성심당에서 거의 대표 빵들이라고 하는 것들만 남았는데 일단 이거 부추빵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만두 속 같은 느낌이에요. 이, 여기 안에는 고기가 있어서 저는 먹지 못하지만 그,
뭐야, 뭐 텅 비었어.
아, 그게 이게 해동했다가 막 저기 해갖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이래가지고 먹으면 다 똑같아져. 어때? 부추빵은?
야채 만두?
아, 그 튀긴, 튀긴 그 만두?
응. 만두.
어, 잡채 호빵.
야채. 잡채 오빠는 그거, 그 맛.
그 맛이야? 아, 왠지 그럴 것 같았어. 어, 그러면 그것도 맛있겠네.
맛있어.
엄마 스타일이야?
맛있는데.
후기 감사합니다. 이거는 튀김소보로. 어, 여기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는데, 음, 일단 부득이하게 보관 시 냉동 보관해서 냉동 보관했고, 이거 살짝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한번 구워와 보겠습니다. 이게 구워온 튀김소보로. 안에는 이렇게 팥 들어가 있어요. 음, 근데 살짝 한번 구워서 그런 건지 이게 이 튀김 소보루 부분이 엄청 바삭바삭 달고 맛있고, 근데 팥보다 이, 이 빵보다 이 팥 앙금이 진짜 대박인데. 음, 저는 팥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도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이 엄청 바삭바삭한 이 튀김 소보루 부분이 더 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거는 안 달고 이 팥이 진짜 적당히 달달한 느낌이라 이 되게 맛있는 단팥빵 위에 식감 좋은 소보루 이 부분이 올라가서 저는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토요빵. 이 고구마 색깔이 와 너무 예쁜데? 음, 지금까지 먹었던 빵들 중에 제일 담백하고 제일 쫀득거리고 이 앙금, 아 이거 앙금이 아니고 떡인가? 아 이게 앙금이 아니라 크림치즈, 크림치즈 찰떡이었어요. 아 이게 떡이구나. 이 빵도 엄청 쫀득쫀득한데 이 안에 떡도 같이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어서 엄청 먹는 맛도 있고 어, 너무 담백하고 아침에 우유랑 같이 먹으면 딱 좋은 맛? 지금 딱 제일 잘 어울리는 맛이네. 아, 이것도 맛있다. 근데 이게 자색 고구마 빵이라서 이 밑에 모양이 고구마 모양인 게 너무 귀여워요. 마지막으로 성심순 크림빵. 이거는, 이거는 제가 해동을 잘못해가지고 크림이 다 조금 녹았는데, 음, 조금 묽은 커스터드 크림 같은 맛이에요. 얘는 조금 달아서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아니, 이 빵을 냉동실에 얼려놨었는데 그거를 이따가 조금만 있다가 먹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제가 빨리 먹고 싶은 마음에 그 전자레인지 해동 기능을 돌려서 한번 해봤더니 크림이 이렇게 됐지만 원래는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음, 어, 근데 이거 달다. 음. 와, 딸기.
와, 딸기 진짜 많다.
짜잔. 잘 먹겠습니다. 음, 뭐야, 딸기 왜 이렇게 달아? 음, 맛있어. 이래서 성심당, 성심당 하는구나. 이게 오히려 크림은 안 달고 그냥 깔끔한데 딸기가 엄청 달아서 조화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와, 딸기 어떻게 이렇게 달지? 이 사이사이에도 딸기들이 엄청 많아요. 음. 끝. 잘 먹었습니다. 어우, 왜 해동을 이렇게 했을까?